정면에서 살짝 이렇게 기울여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빗을 세우고 그대로 올려봅니다. 올리면 클리퍼가 어떻게 약간 한 이십 도 정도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자, 일자로 하게 되면 빗을 지나가면서 클리퍼 날 모양하고 빗살 모양이 똑같아가지고 일치해가지고 걸리게 돼 있어요. 더더더더 걸려요. 그래서 걸리는 만큼 떨림이 생긴다든지, 어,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짝 기울여줍니다. 기울여주게 되면 클리퍼가 지나갈 때 빗에 걸리는 일이 잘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기울여주게 되면 클리퍼 날이 빗살 안에 최대한 많이 들어가요. 바깥으로 빠지는 게 좀 적어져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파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빗 잡는 방법. 자, 빗은 손바닥, 손바닥이 이렇게 있으면 손바닥에 요 모서리, 밑에 모서리가 아니고 위에 모서리를 중간에 찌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 손으로 살짝 감싸고 엄지와 검지를 옆면으로, 옆면에 잡습니다. 엄지와 검지를 옆면. 자, 그렇게 잡고 손등이 위를 향하게끔, 손등이 위를 향하게끔 만듭니다. 왜냐하면 손등, 우리 손목을 많이 써야 돼요. 손목을 많이 써야 되는데 손등이 옆으로 가게 되면 손목 쓰기가 불편해요. 혹시라도 이렇게 잡고 있는 분이 있다면 자, 손등을 위로 해주세요. 손등을 위로. 자, 이렇게 잡고 클리퍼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잡을 때 빗도 마찬가지, 클리퍼도 마찬가지 최대한 손에 힘을 빼야 돼요. 최대한 힘을 빼가지고 내가 클리퍼가 이 빗면에 딱 닿았을 때, 자, 클리퍼가 빗면에 닿았을 때는 아주 정확하게 빗살 면 전체, 클리퍼 면 전체가 아주 매끄럽게 다 붙어 있어야 돼요. 전부 다. 자, 이렇게 떠도 안 되겠죠? 이게 좀 덜 잘리겠죠? 반면에 위로 떠도 안 되고 밑으로 떠도 안 돼요. 자, 뒤에가 뜨는 거는 괜찮아요. 뒤에가 뜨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떤 데 보면 이렇게 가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세워서 가는 직각으로 이렇게 가는 분도 있고, 자, 이렇게 가는 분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둘 다 괜찮아요. 금색 면만 넘어서지 않으면, 앞에, 앞에 날만 들리지 않으면 괜찮아요. 그건 다 괜찮은데 위아래만 조심하시면 돼요. 위아래. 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클리퍼를 내가 빗에 딱 닿았을 때, 빗에 닿았을 때 우리가 어, 눈으로 보고 머리를 클리퍼가 빗에 잘 닿았구나 안 닿았구나 확인할 수가 없어요. 물론 그것도 확인해야겠지만 눈으로 다, 눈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이 떠져 있는 상태에서 계속 눈으로 이걸 보게 되면, 어, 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손에 힘을 빼고, 최대한 손에 힘을 빼고, 자, 빗에서도 클리퍼에서도 내가 클리퍼를 빗에 딱 닿았을 때, 닿았을 때 클리퍼가 빗살 빗등에 먼저 닿았구나, 위에가 빗, 빗살 쪽은 떴구나 라는 게 이 느낌으로 여기서 빗등이로 해서 이렇게 손에 전달이 돼야 돼요. 아, 내가 클리퍼를 위에를 먼저 닿았구나 라는 것도 마찬가지 클리퍼에서도 전달이 돼야 돼요. 아, 내가 지금 빗살 쪽이 클리퍼가 먼저, 날이 먼저 닿았구나. 그래서 내가 이거를 닿는 이 느낌으로, 이 느낌으로, 어, 조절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손에 힘을 빼고 있어야 그게 느낌이 전달된다라는 거.
그래서 클리퍼 잡는 법. 네. 클리퍼 잡는 법. 그러면 이 클리퍼를 이제 이렇게 잡는 법을 알았다면 민두에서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가로선이 있어요. 이 가로선. 이 가로선은 클리퍼 빗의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빗의 모양. 빗의 모양. 자, 이 모양은 상고 라인과 똑같은 모양입니다. 상고 라인이 잡히는데 그 모양과 빗의 모양이 똑같이 지금 밑에 그려놓은 거예요. 내 몸에서 클리퍼는 오른쪽 가슴에 있으면 됩니다. 정중앙에 있지 말고 내 몸이 살짝 오른쪽으로 있어요. 내 몸의 오른쪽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대로 가로 올려서 자르고, 올려서 자르고, 올려서 자르고, 올려서 자르고, 올려서 자르고. 자, 손에 힘을 빼고, 자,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쭉 올라갔다가 밖으로 싹 빠져서 자르고. 자, 이렇게 되겠죠. 빠른 동작을 하면 한 동작으로 보이죠. 자, 밑으로 일 센티미터씩 내려갑니다. 일 센티미터씩. 자, 닿을 때는 아주 천천히 닿이고, 지나갈 때는 빠르게, 닿을 때는 천천히 빠르게, 닿을 때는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빠르게 올라가는 방법. 자, 일 밀리미터씩 이동합니다. 아니, 일 센티미터씩 이동합니다. 내려갈 때도 일 센티미터씩. 자, 여기서 천천히 하게 되면 이렇게 가서 빼는 겁니다. 이렇게 가서 빼고, 손목을 넣었다가 올려서 빼고. 자, 지금 계속 같은 동작을 반복하는 거예요. 손목은. 손목은 계속 바쁜 동작을 반복하고, 이 높낮이는 이 어깨에서, 어깨에서, 자, 이 어깨에서 높낮이를 조정하고, 손목은 같은 동작을 반복하고, 같은 동작을 반복하기 때문에 같은 선을 계속 유지시켜서 일직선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팔만 높낮이 조정하고, 손목은 계속 같은 동작, 같은 동작, 같은 동작, 같은 동작, 같은 동작, 같은 동작을 하기 때문에 일직선으로 쭉 계속 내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옆으로 이동해야 될 때는 손이 가는 게 아니고 그대로 있고 내 몸만 갑니다. 몸만. 그리고 각도만 살짝 기울여주는, 기울여줍니다. 자, 만약에 내 각도를 기울여지지 않아야 될 상황이면 그냥 몸만 가면 되고, 여기서 내가 조금 사선으로 가야 될 경우에는 몸만, 네, 빗만 기울여줍니다. 빗만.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똑같은 동작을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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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그대로 발만 가고 또다시. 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게 반복 연습을 하게 되면 내가 일직선으로 쭉 상고 라인의 모양 그대로 만들어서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게 클리퍼 가로 자르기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동. 자, 줄이 졌죠? 핀 모양처럼 사선으로 그림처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쪽은 백 부분은 한 열 번 정도 하고요. 백 사이드 쪽은 한 여덟 번 정도 합니다. 자, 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자, 여기서는 이렇게 갖고 이제 사이드로 넘어오면서 다시 가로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구렛나루 부분 세워서 뜨고 올리고, 짧고 길고, 짧고 길고, 자르고 뒤집어서 빼서 라인 따고, 반대편 자르고 당겨서 라인 따고. 자, 이 동작까지. 자, 이 동작을 처음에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 동작을 외워서 연습을 한번 해봅니다. 연습을 익숙해질 때까지, 손 동작이 자연스러울 때까지. 내가 떠서, 이 손 떠서 떠올렸을 때, 떠올렸을 때 뭔가 어색함이 없고, 떠올리고 난 다음에 클리퍼가 지나갈 때 빗에 닿았을 때 밀지 않고, 빗을 밀지 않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쭉 빗살과 빗살면하고 클리퍼 날면이 아주 균일하게 잘 붙어서 끝까지 쭉, 쭉 가는 그 연습이 잘 될 때까지. 자, 이렇게 클리퍼가 지나갈 때도 손목을 쓰는 게 아니에요. 클리퍼는 손목을 쓰면 안 돼요. 손목을 쓰면 앞쪽으로 갈수록 떠버립니다. 이렇게 날이. 손목을 쓰는 게 아니고 어깨를 움직입니다. 어깨를 씁니다. 어깨. 어깨를 움직입니다. 팔 전체가. 팔이 움직여요. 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팔. 손목을 쓰는 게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민두에서 충분한 연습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상고머리, 미리 이렇게 잘라놓은 상고머리가 있어요. 미리 잘라놓은 머리에서. 지금 이 잘려져 있는 이 면이 내가 만약에 긴 머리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이 면대로만 제대로 가서 갖다 놓고 클리퍼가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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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 모양이 나오겠죠. 이게 결과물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모양에서 바로 연습을 해봅니다. 위에서부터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서 연습할 때는 정확하게 천천히 연습하는 게 아니고 정확하고 빠르게 연습하셔야 됩니다. 차라리 많이 정확하지 않으면 차라리 빠르게 연습하세요. 그게 더 효율적입니다. 빠르게. 좀 틀리더라도 빠르게 연습하세요. 빠르게. 빠르게. 어, 원, 선생님들이 커트할 때 가이드를 보고 정확하게 스톱! 자, 떠서 스톱! 하고 멈추고 가서 클리퍼가 지나가는 게 아니에요. 어, 막상 일하시는 거 보시게 되면 아주 빠르죠. 어? 보이지도 않아요. 소리만 착착착 납니다. 그리고 잘랐는데 또 자르고 잘랐는데 또 자르고 잘못 잘리면 한 번 더 자르고 한 번 더 자르고. 자, 그런 식으로 가이드를 보고 천천히 스톱하고 클리퍼가 지나가는 가는 게 아니고 빠른 동작에 내가 지금 이 반복된 연습으로 인해서 생긴 어떤 나의 어떤 느낌, 느낌, 감 그런 걸로 인해서 머리를 잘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이드를 보고 천천히 스톱하고 천천히 가는 동작을 연습하시게 되면 실력이 느-, 어, 느는 게 아주 느려요. 그래서 이 클리퍼는, 어, 클리퍼는 방법을 알아서 되는 게 아니고 자전거 타는 것처럼 내 몸에 이 클리퍼를 익혀야 돼요. 몸에. 어, 그래서 이 자르기 전에 미리 이런 동작 연습을 충분히 하고, 음, 연습, 그 진짜 가발을 갖다 놓고 자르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 이 가로 자르기, 방금 했던 게 제가 이 가로 자르기예요. 연습할 때 쓰는 가로 자르기. 이 가로 자르기에 대해서 길, 길, 그리고 가로 자르기가 어떤 건지 어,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